자, 그러면 사장실 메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장실은 매장 정보를 다듬는 스토피아 정보 다듬기, 딱지, 쿠폰이죠. 쿠폰을 만드는 딱지 만들기, 만들어진 딱지를 다듬는 딱지 다듬기, 딱지의 현황을 볼 수 있는 현황판, 그리고 딱지의 인증번호를 부여하는 딱지 인증번호 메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스토피아 정보 다듬기로 들어가 보면 매장의 정보를 입력하는 화면입니다. 매장의 대표 이미지를 부여할 수 있고 추가적인 이미지들을 입력하실 수가 있습니다. 매장명을 입력하실 수 있고 전화번호, 주소 등을 입력하실 수가 있습니다. 매장명을 한번 입력해 보겠습니다. 자, 전화번호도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되는 정보가 입력됐습니다. 물론 이제 주소도 입력하실 수 있겠죠. 대표 이미지를 추가해 보겠습니다. 직접 사진을 촬영하실 수도 있고 앨범에서 선택하실 수도 있습니다. 대표 이미지 말고 추가적으로 이미지를 추가하실 수도 있습니다. 계속적으로 이미지들을 추가하실 수가 있습니다. 매장의 정보를 입력하실 수도 있습니다. 매장의 정보는 직접 입력하실 수도 있고 기존에 만들어져 있는 샘플에서 해당되는 내용을 가져다가 입력하실 수도 있습니다. 해당되는 정보를 복사하셔서 집어넣으시면 편하시겠죠? 매장의 정보 외에 매장에 광고, 이벤트가 있는 경우는 이벤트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이것으로 정보 다듬기가 완료가 됩니다.